외계인이 나타난다면 저는 제일 먼저 죽겠죠. 네가 우리에 대해서 뭘 안다고 이런 영화를 뭐 이러면서. 네.
저도 뭐 비슷한 내용인데요. <laughs> 아무래도 이 영화 보면서 좀 외계인이랑 좀 친숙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우빈 씨나 지섭 선배님이 이제 다음엔 좀 외롭지 않게 같이 우리 영화에 출연하면 어떨까? 3부가 나온다면 그렇게 한번 제안을 한번 <laughs> 해보고 싶습니다.
그 3부 제안은 제가 직접 맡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뭐 호기심이 많은 편이라서 만약에 진짜 나타난다면 일단 대화를 시도할 것 같아요.
<laughs> 저는 일단 우리 외계인 영화를 다 같이 찍은 우리 선배님들과 오빠들과 감독님과 저기 제작사 분들께 전화를 돌리면서 아니 외계인이 나타났대요. <laughs> 술도 한잔하고 그 세계 <laughs> 종말을 좀 기다릴 것 같은데요.
네, 저는 뭐 외계인이 나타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좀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네, 얘기를 하고 싶지만 제가 얘기하면 약간 스포랑 섞여 있어가지고 <laughs> 제가 얘기를 잘 못하겠습니다. 네, 저는 그냥 빤히 지켜볼 것 같습니다. 네.
<clears throat> 겁도 많고 호기심도 없어서 그냥 기절하거나 도망가거나. <laughs>
지금 별 생각 없이 계속 이렇게 앞에 대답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저는 김태리 씨 만나서 얘가 도대체 어떻게 할까 이렇게 지켜볼 것 같습니다. 예.
저는 김태리 씨 전화를 받고 뻥치지 마 이놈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
네, 다양한 답변 감사드립니다.